규제를 강화하면 규제 피하려고 혁신이 더 일어난다. 뭐 쉬운 내용이고. 요거 외우고 요거. Not only but also 네. 이거요. 좀 이따 영어자. 이해했지? 주제문 여기 있네요. 여기 주제문 빈칸 할 수 있다. 빈칸 틀리면 뒤져. 자, 봐봐. 빈칸 먼저 보자. 더 엄격한 규제가 보냐?
네.
여기다 밑줄 긋고 주제문 찾으라고. 에? 더 엄격한 규제가 촉진한대. 촉진하고 있다. 프롬프트 촉진하다. 촉진하다. 더 많은 혁신을 촉진한대. 뭐 써야 된다? 뭐보다? 약한 규제보다. 자, 규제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
그래, one이야, ones야?
Ones.
이제 이거 알아야 된다. 숭덕이를 흉보고 싶은데 참아야 되겠다. 녹음되고 있어.
어, 끄고 알려줘요.
네, 썼어? 이게 주제야. 에? 어. 자, 어렵지 않으니까 주제문 밑줄 긋고요. 빈칸으로 하고, 에? 이거랑 비슷한 거 찾으시고, 과정에서는 그의 연구 과정에서 뭐에 대한 기업 전략과 환경에 대한 연구 과정에서 이 포터라는 사람이, 마이클 포터가 알아차렸다 이 말. 특이하죠? 특이하잖아. 반대로 생각하는데 특이한, peculiar 외워라 단어. 특이한 패턴을 알아챘대. 특이한 패턴이 뭐야? 요거야, 요거. 특이한 패턴이 가리킨 게 뭐냐 그러면 요거라고. 야, 표시 안 해. 이러지 마. 에? 이게 뭐냐? 그러면 뭐라고? 의미하는 바 요거다 이 말이야.
맞아요.
주제문. 에? 주제문이 특이한 거지. 예? 규제가 엄격하면 혁신이 더 일어난다잖아. 특이해 아니면 평범해?
특이해요.
어. 자, 기업이 그래서 뭐 하는 것 같다? 이윤을 내고 있어. 내고 있으니까 현분이야, 과분이야?
3분.
현분이지. 오, 기업이 이윤 내잖아. 뭐로부터? 규제로부터. 완전 특이하다. 이 말이랑 밑에 있는 말이랑 같다 틀려?
같아요.
같잖아. 선생님 말 이해되지? 특이한 패턴이 이거잖아. 이거잖아요. 에? 됐냐? 쉽지? 자, 그는 또한 발견해냈다 이 말이야. 방금 이거. 규제가 엄격할수록 어쩐다? 혁신이 촉진된다 이 말이야. 트럼프가 규제 막 하면 할수록 어째? 더 혁신을 일으키려고 하겠지. 그거다 이 말이야. 자, 네덜란드. 이제 네덜란드 벌써 나라 이름 나왔으니까 구체적인 뭐야?
예시.
예시 사례라고. 그러면 이게 뭐다? 주제문이야? 에, 정신 차려. 자, 네덜란드의 화훼산업이죠. 화훼산업, 꽃산업. 화훼산업이 제공한대. 자, 사례를 하나 적어도 이 일러스트레이션 했잖아요. 자, 수년 동안 어쨌든 회사들, 이게 복수주야. 어느 동사 찾아봐. 빨리 어느 동사 말해봐. 동사 찾아, 어느 동사.
월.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예? 복동 챙기고. 이거 못하면 안 돼, 이제. Producing부터 어디까지? Flowers까지가 지금 회사 꿈이고요. 홀랜드가 네덜란드다. 네덜란드의 세계적으로 유명한 알려진이니까 renowned다. 알려진 튤립. 네덜란드 하면 튤립이잖아. 튤립과 다른 자른 꽃. 꽃집에 가면 그거 다 잘라진 꽃이잖아. 뿌리 있는 꽃 아니잖아. 잘라진 PP다. 자른 PP. 자른 꽃을 만드는 회사들이 어쨌대 또한 오염시키고 있어. 오염시키고 있는, 오염시키고 있는니까 현분이야, 가분이야? 현분이야. 오염시키고 있었다 이 말이야. 그렇지? 꽃을 벌레 안 먹게 이쁘게, 벌레가 안 먹어야지 꽃이 상품성이 있잖아. 그러니까 뭐 많이 치겠어? 그렇지. 농약 많이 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염시킨다 이 말이야. 그 나라의 물과 토양을 오염시키고 있었다 이 말이야. 예? 약을 많이 치는 거야, 화해산업은. 자, 비료와 살충제로. With으로. 예? 비료랑 살충제로 오염시키고 있었다 이 말이야. 1991년에 네덜란드 정부가 그래서 채택하다, 채택하다, O랑 A 구분하고, A는 O가 채택하다, A는 적응하다. 자, 정책을 채택했네. 네덜란드 정부가 정책을 채택했네. 고안된이다. 고안된 써놓은 거. Then has PP. 자, 줄이는. 살충제 사용을 줄여. 사용 명사로 쓰였다. 절반으로 줄이는 정책. 절반으로 줄이라니까. 야, 뭐 10%도 아니고. 예? 어. 2000년까지. By가 까지다. 2000년까지 살충제 사용을 in half, 절반으로 줄이라는 그런 정책을 채택했다 이 말. 너무 많이 줄이잖아. 지금 목표래. 그들이 뭐 하나? 궁극적으로 달성해야 될 목표가 절반이야. 50% 줄이라니까 심해, 안 심해? 심하잖아. 그래서 직면해서 분사구문 썼고 점점 엄격한 규제에 직면해서 분사구문이다. 자, 온실 재배자들이 깨달았다. 이 말. Greenhouse 온실, grower 재배자들이 깨달았대. 그들이 뭐야, 더 새로운 방법을 개발해야겠다. 혁신해야겠다. 이걸 깨달은 거야. 그지? 절반까지 줄여야 되니까. 만약 그들이 뭐 한다면?
자, 유지하려면. 자, 제품의 품질을 유지하라. 아까 이야기했지? 벌레 안 먹어야지 상품성이 있다고. 예, 벌레 먹은 꽃을 누가 사니? 예? 아, 안 사겠지. 자, puerer야, purer. 아, 요거 밑줄 그어야지. 살충제가 더 적어야 돼, purer. Less 아니다. 여기 S 있잖아. Less도 아니야, less도. 셀 수 있는 명사야. 뭣도 아니다. LESS 이것도 아니야. 이건 셀 수 없는 명사에 쓰는 거니까 여기 S 있어야 돼. 자, 그에 대응해서 예, 그들이 온실 재배자들이 바꾸다야. 바꾸다, 전환하다. 경작 방식을 바꿨네. Cultivation 경작이라고 적고 경작 재배 방식을 바꿨다 이 말이야. 자, 살충제 안 쓰게 하는 거죠. 이거 우리나라에 수경 재배하는 거 그거야. That부터 여기까지다. 자, 순환시켜. 물을 순환시켜. 물을 뒤에 요 있잖아. 자, 봐봐. 근데 봐봐. 앞에는 시제가 뭐야?
과거.
근데 여기는 시제가 뭐야?
현재.
뭐겠어, 당연히. 지금도 이렇게 하잖아. 물 순환시키고 있잖아. 에? 요거로 적고. 조심해. 이거 써놔. 별표 해놓고 요거 써놔야지. Circulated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요거 딱 써놓고 딱, 딱, 별표 딱 해놓고 이렇게 해야지. 정인아, 너 자습 일찍 와서 하는 거 아니냐? 너 자습 일찍 와서 하는 거 아니야?
네,
아, 아니야?
맞죠.
일찍 왔어, 오늘?
2시.
2시에 왔어? 아니, 내가 못 봐가지고.
아, 2시에 오려고 시작하면 뭐 3시에 가서 그래서 2시에 와서 1시간 반 하고 학원
어? 어. 1시간? 야, 2시에 왔으면 1시간도 안.
1시?
1시? 1시에 와.
1시에 와서 3시까지?
1시에서 3시까지 와서 해. 아니, 빈 시간 있으면 자고 와서 해.
그 시간이 없어요. 3시부터 5시까지.
아, 그리고 일찍 와, 일찍.
네,
점심 먹고 학원으로 바로 와.
네.
성적 올리게. 자, 이거 체크하고 그 다음에 봐봐. 근데 하나 더 있잖아. 여기까지 체크해야지. 두 개 체크해야 돼. One, one. 선생님 말 이해하지? 자, closed loop system은 폐쇄 루프 시스템에 물을 순환시켰다. 살충제 안 쓰고 수경 재배하는 거야. 그리고 재배했대. 재배하다. 재배하다. 요거 두 개. 꽃을 어떻게 재배했어? 자, 암모 rock이니까 바위 암자 쓰고 울 모자 썼다. 그다음에 substrate 적고 배양판. 배양판에다가 꽃을 재배하는 거야. 배양판에다가. 흙에다 재배하는 게 아니라. 그 수경 재배할 때 보면 있어.
됐어? 어법은 요거 두 개 챙기고 그 다음에 이런 새로운 시스템이 not only but also로 돼 있겠죠. 근데 but 대신에 세미콜론 했나 보다. 세미콜론하고 also가 있네. 이렇게. 자, 이런 새로운 시스템이 줄일 뿐만 아니라 뭐를? 오염을 줄이죠? 물로만 재배하니까 살충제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비료 썼어, 안 썼어? 안 썼잖아, 지금. 그 말이 없잖아. 방출되는, 환경으로 방출되는 오염을 줄여. 살충제 안 쓰니까 오염 줄였겠지, 지금. 예? 그것이 증가시켰다. 이윤을. 그지? 비료 살충제 값 들잖아. 예? 오히려 이윤을 증가시켰다. 이 말이야. 이윤 명사로 썼네. 자, 줌으로써 뭘 줘? 회사에게 give 수여동사니까 간목 직목이야. 더 많은 통제를 할 수 있네. 그렇지? 수경재배 폐쇄회로에서 온실에다가 다 막고 물로만 물 순환시켜 갖고 하는 거야. 자, 재배 조건에 대한 더 큰 통제권을 줌으로써 요거 greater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암기하면 된다. 자, 해봐 나. 자, 새로운 시스템에 이거 새로운 시스템에 요거 할거?
The new system.
야, 이거 나온 거는 할 수 있지? 뭐 요거 그러면 이거 하게. 새로운 시스템이 줄일 뿐만 아니라 The new system not only reduced 뭐를? 오염을 the population. 됐어? 여기까지만 다시 해봐. 자, 새로운 시스템은 오염을 줄일 뿐만 아니라 The new system not only reduced the pollution. 자, 방출되냐, 방출된 환경으로 방출된 해봐 나. Released into the environment. 이건 이제 붙여서 해봐. 환경으로 방출되는 오염을 줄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스템이.
A new system not only reduces the pollution released into the environment.
나도. 자, 세미콜론이 but이라 했어. 세미콜론하고 그것이 또한 증가시켰대. 그것이 it also
Also increased
이윤을.
profits
이거 그대로 삼형식 뭐함으로써 줌으로써
by giving
간목 직목인데 회사에게 companies 회사에게 더 큰 통제를
greater
회사에게 더 큰 통제를 줌으로써 붙여서 해봐. By giving
By giving companies
Greater control. 됐어? 그것이 또한 이윤을 증가시켰다 해봐. It also increased profit. 자, 회사에게 더 큰 통제권을 줌으로써. By giving companies greater control. 뭐뭐에 대한, 대한이 뭐였어? Over다. 자, 재배 조건에 대한 over growing conditions야. 그 워크북에 있을 거? 얼른 그 밑에 거에 해.